볼게. 가로가 15고 세로가 10인 직사각형 안에 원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야. 작은 원의 반지름이 구하래. 끝. 행동이 있어. 이런 형태 문제는 일단 끊는 거지. 살짝 살짝 끊고 끊고 뭘 얘기해 주냐면 봐봐. 얘 반지름 다 나왔다고. 그리고 뭐라고? 항상 하는 게 뭐야? 첫 번째. 그렇지. 원의 중심끼리 이어라. 얘기했다. 그리고 접선까지 걸어. 접선까지 걸어. 끝. 이 원과 직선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라고? 원에 접선이 붙으면 그게 수직으로 만납니다. 뭐 이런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거든. 그럼 뭐야? 피타 나와야 되겠네. 매너상 수. 요삼각형이. 알았냐? 그잖아. 얘 큰 원은 뭐야? 반지름이 나와 있다고 이미 5로. 꽉 차 있으니까. 그럼 얘가 뭐가 돼? 5 더하기 구하라는 게 R이잖아. 5 더하기 1이지. R이지? 됐나? 갖다 놓게. 5 더하기 R. 이렇게 하니까 100%. 그럼 봐봐. 여기 뭐가 돼? 그지? 여기 전체가 5인데 R을 빼준 거지. 그럼 얘는 5-R이야. 이제 한 변 남았잖아. 정해진 거니까. 수. 봐봐. 잘라줘. 여기 이미 5가 날라갔지. 이 5 날라갔잖아. 그럼 여기 전체가 뭐야? 10이지? 10에서 R 뺀 거네. 그래서 10-R. 끝. 이런 문제 알았어? 이건 정해진 거야. 그렇지. 끊어라. 여기 뭐야? 그 다음에 원의 중심끼리 연결해라. 그리고 무조건 삼각형 나온다. 끝. 패턴을 외워둬야죠. 그럼 뭐가 돼? 이거 제곱 뭐야? 25 더하기 10R 더하기 R제곱은 저거 제곱하면 25 마이너스 10R 더하기 R제곱 그 다음에 뭐가 돼? 더하기 100 마이너스 20R 더하기 R제곱. 자, R제곱, R제곱 하나씩 없어지고요. 그래도 여전히 R제곱은 살아남았네. 그죠? 자, 여기 봐. 계산하면 25, 20 없어져도 되겠네. 됐나? 자, 다 넘어와. R제곱 10R하고 여기 하니까 뭐야? 여기 오고 다 4개 더하면 뭐가 돼? 마이너스 40R이지? 마이너스 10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30에다, 그지? 그 다음에 더하기 뭐가 돼? 여기 100 있네. 0. 됐어? 인수분해 되나? 안 되네. 뭐, 10하고, 뭐, 이거 전혀 안 되네. 그지? 그럼 뭐 해야 돼? 그렇지. 그래 공식 넣어야지, 뭐. 그죠? A분의, 짝수니까, A분의 1이래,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하면 20이네.
짝수 공식 아니야? 4분의 공식. 자, 마이너스 B 다시, B 다시가 뭐야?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인 다음에 반으로 나누는 거지. 2로 나누는 거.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이 뭐야? 400. 마이너스 AC 하니까 빼기 100이네. 그럼 R은 뭐야? 일단 두 개의 답은 나오지 않겠지? 야, 20에다 더하기 하면 뭐야? 저거 15인데 뭐야? 말도 안 되지? 아하, 그럼 뭐가 돼? 20 빼기가 답이겠네? 그게 300이니까 뭐가 돼? 300 맞죠? 300이니까 10루트 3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이 R이 20-3루트 3, 3루트 3, 루트 3이 뭐냐면 1.7 정도니까 뭐 2점 몇 정도 되겠네. 2점 몇. 저 반지름이 2점 몇 정도 되겠네.